얼마나 기억 잘하나 봐야지. 자, 이거 뭐였어요?
일자 플레이트.
오! 일자 플레이트.
일자 플레이트예요.
일자 플레이트가 종류가 진짜 많아.
일자 플레이트.
선생님이 초록색으로 일자 플레이트를 하나, 아직 시작 안 했어.
와!
둘, 셋,
네 개?
넷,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엄청 많지?
네. 아홉, 열, 안 돼.
아홉, 열, 열하나,
열 개는 안 되겠지. 열둘, 열한 개,
열하나, 열한 개를 놨어. 그리고 또 있나 보다. 열둘, 열세.
열둘, 열세.
우와, 엄청 많이 나오지?
네.
자, 이거하고 우리 친구들 먼저 큰 봉투 있죠? 큰 봉투 한번 들어보세요. 큰 봉투.
네, 이거 엄청 여기 있다.
어, 어, 큰 봉투. 이 큰 봉투는 맨 밑에 우리 친구들 여기 상자에 그냥 넣어놔. 딱 넣으세요. 맨 밑에. 잘 봐. 다시.
네.
자기 상자는 맨 밑에 색깔 있는 쪽에, 어.
이거요? 아니, 하지 말고 여기
자, 봉투. 봉투 꺼냈어요. 맨 밑에다 쭉 넣으세요.
똑똑 넣었어요.
넣었죠?
네.
자, 그리고 우리 친구들 봉투에서요.
밑에도
초록색 일자 플레이트를 싹 다 꺼내세요.
밑에 또 밑에
어, 옆에 있는 친구가 도와줘. 그래. 자, 일자 플레이트 싹 다 꺼내서 여기 옆에다 방, 방처럼 옆에다 딱 모, 모아주세요. 일자 플레이트 싹 다 꺼내서.
이게 일자 플레이트 맞아요?
어, 맞아요.
근데 엄청 긴 거.
그런데 선생님 봐봐. 일자 플레이트는 이렇게 길쭉길쭉한 거야. 그래서 바닥에 다 놓으면 우리 친구들 다 들어가.
왜 짧은 거 아니에요?
어, 짧은 것도 있어요. 다 넣으세요.
이렇게 짧은 게 엄청 길어.
어, 다 넣어, 다 넣어.
이것도 있어요? 이건 다섯 개예요.
어, 다 넣으세요. 네.
연두색이에요?
그것도 넣고, 맞아요. 다 맞아요. 선생님 보세요. 길쭉길쭉한 친구들만 다 넣으세요.
이것도 넣어요?
쭉쭉 빼, 어, 쭉쭉 빼가지고 통에다 넣어.
이것도 있어요?
그렇지, 그것도 맞아.
이것도 맞아요?
네, 그것도 맞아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몇 가지
어, 열 개가 넘었어, 얘들아. 많이 있어. 그거 다 빼.
이 작은 것도 있어요?
네.
여기 나가겠어. 우와, 콩콩이요.
응, 다 빼줘, 다. 오, 잘했어요. 자, 그리고 맨 위에 방은 이 친구들은 남겨놓을 거야. 선생님 이렇게 놓고. 나머지 친구들 선생님 보세요.
이것도 이것도 맞아요?
얘들아. 어. 이런 남, 어, 검은색도 있어. 나머지 친구들은 어, 그것도 놔.
선생님, 너무 길쭉해요.
그렇지, 길쭉길쭉한 친구 다 놔. 나머지 친구들은 밑에 칸에 놓을 거야, 얘들아. 밑에 칸.
선생님 몇 개예요?
몇 개? 열 개 넘어. 자, 밑에 칸에다가 나머지 친구들을 싹 넣으세요. 두 번째 칸에다가 나머지 친구들을.
검은색도 맞은데.
자, 선생님처럼.
검은색도 맞아요? 응.
자, 선생님 보세요. 잘 봐봐. 일 층을 긴 일자 플레이트, 짧은 일자 플레이트, 툴, 그리고 리벳 들어있고, 두 번째는 네모 플레이트 싹 넣어놨어, 선생님이. 그치?
선생님, 여기 검은색도 있.
맨 마지막은, 어, 그건 여기다 놓으면 돼. 검은색 일자 플레이트 선생님처럼.
선생님, 저는 없어요. 선생님, 전 다.
자, 그리고 맨 마지막은 봉투 넣었어.
선생님, 전 없어요.
뭐가 없어요?
이, 이것밖에 없어요.
어, 잘했어. 그러면 나머지는 이제 여기다 놓으세요, 여기다. 두 번째, 나머지 싹 다 여기다 넣으세요. 자, 그리고 봉투에 맨 마지막에 남는 친구가 있어.
이것도 맞아요?
이거, 어, 어, 그것도 두 번째 칸에. 그렇지. 자, 이것을 우리 친구들 맨 마지막 밑에다가 쏙 하고 넣으면 돼. 봉투 옆에다가.
저거는요?
그거는 일자 플레이트에다가.
선생님, 이것도 여기.
어, 자기 봉투에 아무것도 없어야 돼, 얘들아. 자, 자기 거 봉투 남는 거 들어보세요. 자, 아무것도 없어요? 자, 없는 친구 가운데 밀어. 그렇지, 가운데 밀어.
선생님, 이건 어디에다 넣어요?
그거는 상자 밑에 맨 속에다, 밑에다가. 다 한 친구만 봉투 밀어주세요.
찾았다, 이거.
어. 그렇지.
그냥 검은색도 넣어요?
자, 옳지. 어, 검은색도 일자 플레이트 옆에다 놓으세요. 자, 다 했니? 다 했니?
이제 만들어줄까?
다 했니? 다 했니? 다음 친구 주세요. 어, 이거 이제 이렇게 넣으면 돼. 친구야, 집에 들어가.
너무
옳지. 됐다. 친구야, 집에 들어가. 자, 또 아직 안 한 친구 누구야? 오, 친구야, 집에 들어가라. 됐다. 옳지. 또 주세요.
그냥 마구마구 넣어요.
어머, 방 다 만들었네? 그쵸?
네!
자, 이번에 우리 친구들 만들고 싶어, 안 만들고 싶어?
만들고 싶어요.
만들고 싶죠?
개구리요. 책 만들고 싶어요.
예. 자, 그래요. 기차 만들고 싶어요?
아니요?
뭐요?
강아지.
책? 강아지? 오, 그렇구나. 자, 여기 보면 우리 친구들 책이 있어요.
미야, 강아지야.
짜자잔.
로봇.
첫 번째 로봇 만들고 싶어요.
저도 로봇이요.
첫 번째.
뭐가 있냐면, 어? 어디서 딸깍딸깍 소리가 나지? 어? 자, 여기 보니까는 가나다라 마바사 아사차까타파하.
가.
어머, 우리 친구 가나다라 다 알아요?
네.
그러면 가 할 때, 그랬어?
바바자.
가 할 때 우리 친구들 여기에 뭐가 들어가냐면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아자. 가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이렇게 해서 우리 친구들 어? 자음 모음이 합쳐져서 이렇게 글자가 되는 거야. 그쵸?
네.
여기에서 우리 친구들이 기차를 쫙 만들어서 변신놀이 할 거야. 알겠어요?
네.
자, 그런데 우리 친구들 이걸 할 수 있어야겠죠? 자, 잘 보세요. 이 조그마한 봉투에 있는 친구를 이제 방에서 꺼내줄 거야. 꺼내.
두 개 뜯어요?
어, 봉투 뜯어서 그 방에다 그냥 넣어줘.
내가 다시 넣는 거요?
자, 했어요.
이거는 어디 쓰세요?
어, 그거는 우리 친구들 이 통 속에다 넣어. 자기 봉투 통 속에다. 자, 잘 보세요. 선생님 잘 보세요. 선생님, 선생님 진짜 잘 봐야 돼. 자, 여기 딱 보니까 하얀색 일, 이, 삼, 일, 이, 삼. 다시 또 하얀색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그럼 삼에 오 플레이트. 삼에 오 플레이트.
플레이트.
그런데 얘는 세모예요, 네모예요, 동그라미예요?
네모. 네모.
그렇죠.
네모 플레이트.
그래서 네모 플레이트! 잘했어. 네모 플레이트를 찾을 거야. 삼에 오 네모 플레이트 찾아가지고 손으로 이렇게 들어.
찾았어. 두 개네.
자, 들었어요?
두 개다.
자, 이렇게 들어줘.
야, 두 개 되지 마.
어디 보자.
한 개만 돼.
자, 그런데 우리 친구들 손가락 친구 나와라. 손가락 친구 나와봐. 나왔어요? 자, 여기에서 누구한테 짚어줄 거냐면 맨 끝에 있는 친구 가운데. 짚었어?
네.
자, 여기에다가 누구를 꽂아줄 거냐면 우리 친구들 리베.
네.
리베. 자, 선생님 잘 봐. 선생님 시작해가지고 콕 하고 꽂을 거야. 귀 쫑긋하고 잘 들어봐. 가운데 손가락 있는 친구에다가 딸깍 하고 했어. 자, 그런데 선생님은 우리 친구들 보라고 이렇게 한 거야. 우리 친구들 어떻게 해야 돼? 바닥에 놓고 딸깍 해서 뚝 하고 넣어주는 거야. 알겠어요? 선생님처럼 이렇게 가운데다가 지금 넣어줘 보세요. 이렇게 손으로 꾹 하고 눌러주는 거야.
노란색, 파란색이에요?
어, 파란색으로 해주세요. 파란색으로 딸깍 소리 나게 우리 친구들 눌러줘.
노란색 말고요? 레고 같다, 레고.
어, 딸깍, 딸깍. 그렇지, 눌러.
이거 가져갈까? 완전히 이거예요?
가져가지. 나중에 가져가지.
쉽다.
자, 빠지나 안 빠지나 보세요. 쉽다. 진짜 쉽다.
안 빠져요. 안 빠져.
안 빠지지? 자기 거 빠지나 안 빠지나 봐봐.
나 이렇게 소리가.
어, 소리 나나 봐. 귀에 쫑긋.
소리 난다. 소리 나요.
소리 나지?
네.
자, 그런데 이 친구가요, 여기 밑에 다시 우리 친구들 넓적한 친구 눌러. 눌렀어요. 이렇게 손으로 눌렀어요. 엄지로? 눌렀어요? 안 눌렀어요? 자, 그럼 여기 꼭꼭꼭꼭 주사바늘처럼 나왔어?
눌렀어요.
안 나왔어? 자, 여기에다 또 뽀뽀해줄 거야.
나왔어요.
잘 봐. 선생님 어떤 걸 또 뽀뽀해줄 거냐면 초록색 어, 일자 플레이트를 맨 끝에 있는 친구에다가 바닥에 놓고, 잘 봐.
네. 네모 플레이. 바닥에 놓고.
이 주사바늘을 딸깍 하고 끼워줬어. 띵띵띵띵띵띵.
뭐야?
아, 할 수 있겠어요?
네.
어. 자, 자기가 초록색, 연두색 일자 플레이트를 꼭 하고 눈, 어, 다 이거.
정색해도 돼요?
그래, 다섯 개 넣어도 되고요. 그런데 초록색 넣어줘. 선생님하고 똑같이 초록색. 어, 네.
선생님, 저는 이거요.
자, 어, 잘했어요.
나이터널, 나이터널, 나도, 나도, 나.
어, 헬리콥터처럼 됐어? 자, 움직이나 봐봐, 다 이거. 자, 빠지나 안 빠지나 보세요. 빠지나 안 빠지나?
안 빠져요. 안 빠져요.
안 빠지죠? 아직 못하는 친구 선생님한테 손 들어보세요. 손.
이게 아니야, 무지하게.
응. 자, 됐지? 오, 너무 잘했어. 자, 이 친구 보세요. 선생님이 어, 여기에다가 다시 또 안경처럼 또 만들어줘요. 바닥에 놓고.
바닥에 놓고.
자, 수리수리 마수리 다시 한번. 아까처럼 똑같아.
하얀색.
짜자잔, 하얀색. 다시.
자, 여기.
어, 위에서 두 번째.
위에서 두 번째.
똑같이 딸깍.
똑같이 딸까.
또 딸깍 딸깍 소리 나게 우리 친구들 또 하나 해줄게. 바닥에 놓았어. 선생님 아까 만든 건. 아들아, 아까 만든 거 바닥에 놓았어. 하나 또 꺼냈어. 선생님 잘 봐. 하나 또 꺼냈어. 바닥에 놓았고 아까 그거는
됐다.
됐어요? 자, 소리 난다 봐봐. 딸깍딸깍.
아우.
오, 잘했어.
아무나. 시야를.
잘했어. 자, 이번에는 선생님 잘 봐.
이게 안 빠져요.
이어줄 거야. 뱀처럼. 자, 여기 어디 보세요.
선생님, 이게 안 돼요. 이게 안 빠져요.
빠지면 안 돼요. 그렇지. 그 빠지면 안 돼. 큰일 나. 자, 여기 봐. 선생님 봐봐. 자, 여기 보니까 일자 플레이트 맨 끝에 있죠?
네.
자, 여기 주사바늘 있죠, 여기.
거기다 꽂아요.
자, 그렇지. 여기다 꽂을 건데, 어머, 선생님, 저는요, 뒤집어 꽂을 거예요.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자, 위에 파란색 평평한 친구 있는 것처럼 여기 위에다 똑같이 날개처럼 이렇게 달아주는 거야.
날개다.
어머, 진짜 날개처럼 됐잖아.
와, 봐봐.
와우!
선생님, 이렇게 된다. 이렇게.
어, 왔다 갔다 우리 해보자. 왔다 갔다 왔다.
안경이다.
어머, 안경도 됐네.
선생님, 이거
아, 오, 뱀처럼도 됐어. 꾸불꾸불꾸불. 어, 어, 변신.
유이.
자, 이렇게 변신? 어머, 디귿자로도 됐네.
전화기, 전화기.
전화기! 좋았어, 전화기. 여보세요.
두구두구세요.
안경처럼도 됐고. 어머, 그런데 우리 친구들, 어, 진짜 진짜 시간이 너무 빨리 가.
선글라스.
빨리 우리 친구들 이걸 집에다가 넣어줘야 될 것 같아. 그래요. 동생 친구들이 와서 또 할 것 같아. 그래서 선생님이 이걸 빼주는 걸 할 건데 우리 친구들 잘 보세요. 잠깐. 어? 일자로도 만들어졌고 니은처럼도 만들어지고 디귿처럼, 어, 세모로도 만들어지고, 세모로도, 오, 진짜 세모로도 만들어지네.
세모.
자, 우리 친구들이 변신 한번 해봐. 자, 변신, 변신, 로봇 다리, 변신, 옆으로, 나비,
로봇 다리. 공룡이야, 공룡.
공룡, 공룡 입. 아, 나는 공룡 입이다. 이렇게 해서 됐어. 빠빠빠빠빠빠빠빠. 자, 우리 친구들 잘 봐. 자, 이것을 바닥에 놓을 거야. 잘 보세요. 바닥에 놓고.
바닥에 놓고.
자, 그런데 바닥에 놓을 때 진짜 잘 놔야 돼. 흰색 친구가 아래로 가잖아요. 나는 뺄 수가 없어. 자, 초록색 친구가 바닥으로 가야 돼. 초록색 친구가 바닥으로. 어? 어떻게 바닥 빼? <laughs> 자, 그거 끼워서 다시. 아니야, 그렇게 빼는 거 아니야, 우리 딸. 손으로 이렇게 잡아당겨 빼면 얘네들 어떻게 돼요? 아파요.
고장나요.
고장나요. 선생님 빼는 거 알려줄 거야. 다시 한번 끼워놔봐. 같이 빼볼게. 자, 선생님 잘 봐. 짜자잔. 풀이 나올 거예요. 풀. 풀. 어. 자, 선생님 잘 봐.
어, 이걸로 빼는 거예요?
어, 여기 작은 친구를 손으로 이렇게 잡아. 잡았어요? 자, 얘 여기 친구가 밀을 거야. 밀고 뒤로.
밀고.
자, 다시 잡아봐. 어떤 친구 이렇게 거꾸로 잡았어. 이렇게 잡으면 안 돼.
아니, 다 빼버렸어요.
잠깐만. 선생님 한번 다시 보여줄게. 다시 여기 이 친구가 의자처럼 이렇게 나와야 돼. 이렇게 의자가 뒤로 가면 안 돼. 의자가 앞으로 가서 다시 선생님 따라해. 앞으로, 뒤로, 다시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하면 선생님 하는 거 봐봐. 잘 봐. 앞으로 파란색 점이 쭉 앞으로 간 다음에 뒤로. 짜자잔.
와, 와우.
와우. 다시 방에 들어가라. 자, 우리 친구들 다시 봐봐. 앞으로, 뒤로. 자, 한번 해보세요. 자기 거.
오, 됐다.
앞으로, 뒤로. 아우. 안 날아가려면 쭉 밀어야 돼. 우리 딸. 쭉. 끝까지.
됐다.
끝까지 밀어. 끝까지 밀어. 그 다음에 뒤로.
선생님 됐어요.
아니, 뒤로. 다시 밀어봐.
다시
쭉 밀어서, 쭉 밀어서 뒤로.
어, 뺐다. 아니,
<laughs> 자, 보자.
야, 앞에도 이래.
선생님 도와줄게.
야, 빼졌네.
자, 앞으로 쭉 밀어서 뒤로. 이렇게. 뒤로 가야 돼, 뒤로.
뱀. 야, 뱀이 뚱뚱이 같아.
자, 다시 한번 해보자. 자, 다 한 친구는 방에다 넣어주세요. 선생님, 저 못하겠어요 하는 친구 손 들어봐.
선생님, 왔어요.
자, 뒤집어보자. 뒤집고. 자, 손 잡아봐. 자, 앞으로.
밀고 뒤로.
앞으로.
내 들어가라.
그 다음에 뒤로.
맞아.
와우. 다시 한번 해봐. 선생님 도와줘볼게. 자, 얘들아.
밀.
어, 자, 다 한 친구들을.
어, 나한테 누가 던졌어?
그렇지, 다 한 친구들 뚜껑 닫아놓으면 돼. 자, 으쌰.
내 사람.
다시 한번 해봐. 빠져야지. 이거 빠져도 돼. 빠져도 돼. 이거 빼보자. 자, 잡아야지.
어떻게 빠개요?
의자를 잡고, 앞으로, 뒤로.
할아버지. 선생님, 어떻게 네?
자, 다시 해봐.
야, 니거 언제가 돼?
앞으로, 뒤로. 자, 못하겠는 친구 어디 보자.
깜짝 거야. 아니, 거야. 아니 그거.
어디? 어디 봐봐.
다른데.
이것도 빼줘야지, 이것도.
어, 이현수. 됐다.
그것도 다시 틀로.
야야.
어우.
야야.
자, 얘들아.
네.
다 한 친구들은 우리 친구들 친구야 집에 들어가 해서 여기다 놓고 다음에 또 만나자 해서 뚜껑을 닫고 위로 올린 다음에 딸까.
와,
어, 선생님 도와줄게 또. 어디 보자. 어, 이렇게 덮으면 돼. 어디 보자.
여기 있다.
옳지.